6번 풀겠습니다. 20 곱하기 21 곱하기 22 곱하기 23에 더하기 1을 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거죠. 물론 저걸 다 해서 뭐 제곱수 찾아서 하셔도 되지만 문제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저기서 나오는 숫자를 문자로 변형을 한 다음에 어떤 식의 변형을 통해서 찾아라, 이런 의도가 되겠죠. 그래서 뭐 아무거나 찾으셔도 되는데 가장 간단한 x의 20이요. 걔를 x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 끝에가 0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제 답 계산할 때도 끝에가 0이 몇십이 편하죠. 몇십 몇보단 몇십이 편하기 때문에 이 x를 20으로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20은 x가 될 거고요. 21은 x 더하기 1이 될 거고 22는 x 더하기 2가 되겠죠. 22니까요. 얘는 x 더하기 3이 될 거고 더하기 1입니다. 얘가 뭔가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즉 여기서 원하는 건 얘를 인수분해하시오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항이 일단 더하기 1 빼면 이게 4개니까요. 2개 2개 묶을 텐데 어떻게 팀을 짜면 좋냐면요. 이렇게 팀을 짜겠습니다. 왜냐면 1차항까지 똑같게 짜고 싶거든요. 그럼 x제곱에 3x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팀을 짜면 x제곱에 3x니까 깔끔하게 1차항이 공통 부분이 나오게끔 묶어주시면 좋죠. 그래서 일단 편을 갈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팀을 짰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노란 팀이고요. 여기가 두 번째 초록색 팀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x제곱 더하기 3x가 될 거고요. 이 부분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가 될 겁니다. 더하기 1이 되겠죠. 자, 이제 공통 부분이 보이니까 공통 부분을 치환을 해서 조금 편하게 풀어보겠습니다. 공통 부분을 치환할 건데 x제곱 더하기 3x를 우리가 많이 보는 a로 치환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a고요. a 더하기 2 더하기 1 되겠습니다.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. X로 봤을 땐 4차식이었는데 a로 바꾸니까 2차식이고요. 간단한 완전제곱식이 됐습니다. 우리가 원하는 식이 됐네요. 얘가 n제곱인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n은 a 더하기 1이 되는 거죠. A 더하기 1이 누구냐면요. a가 얘잖아요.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된 겁니다. 그러면 x가 아까 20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 몇십으로 하면 편하죠. 20의 제곱이니까 400이고요. 20, 60 더하기 1. 그래서 이 문제는 x를 그냥 20을 놓는 게 편합니다. 20을 x 놓는 게 답이 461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다 곱해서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제곱수 찾으려면 힘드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문자로 변형하신 다음에 우리가 아는 인수분해 이용을 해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6번까지 모두 풀어봤고요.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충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